FA와 limit x는 a로 다가갈 때 fx 두 개를 비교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. 자, 얘를 이름하기를 함수값이라고 하고요. 얘를 이름하기를 극한값이라고 합니다. 두 개의 차이점 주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명백히 다른 기호고 다른 내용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림으로 확인을 하시죠. 자, 지금 첫 번째 보이는 그림은 이런 식의 그래프가 있을 때 함수값과 극한값이 일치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있는 함수값과 극한값이 일치하는 상황. 함수값은 여기 색칠되어 있는 요 값을 뜻하고요. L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렇지만 극한값은 동일한 값이긴 하지만 이렇게 다가갈 때 어디로 다가가느냐라는 뜻이 되고요. 그 다가가는 값이 L로 동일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문제는 두 번째 그림인데요. 지금 함수값과 극한값이 다른 상황의 그림이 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그림을 보시면 함수값은 여기에 색칠이 되어 있죠. 지금 베타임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X는 a로 다가갈 때 극한값은 좌측에서 다가갔을 때 이렇게, 우측에서 다가갔을 때 이렇게 L로 다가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극한값은 L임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. 함수값인 FA는 베타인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두 개가 다르죠? 이런 식의 그래프도 존재할 수 있다. 자, 마지막입니다. 이번에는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는 상황. 지금 보시면 여기 구멍이 뻥 뚫려 있죠? 이 그래프에서는 FA는 존재하지 않습니다. 그러나 극한값 limit x는 a로 갈 때 fx는 L로 존재하고 있다. 확인을 해보시면 a로 다가가면 좌측에서 우측에서 이런 식으로 다가갈 수 있고요. 그 다가가는 값은 L로 다가갈 것이다. 그러니까 극한값은 존재한다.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